할렐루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이 수요일 일주일에 중간 정도 되는 지점인데 하나님을 말씀으로 다시 만납니다. 우리의 마음이 주초에 다짐을 하고 잘 살아보겠다고 생각했지만 주중이 되니 벌써 많이 흔들리고 또 여러 유혹이나 괴로움에 있기도 합니다. 말씀 주시니 말씀 붙잡고 다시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남은 이 한 주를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단단하게 중심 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0장입니다. 창세기 30장 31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창세기 30장 31절부터 43절까지 읽겠습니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 나의 의가 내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 하고 그날에 그가 수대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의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 사이를 사흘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아멘. 야곱이 이제 어느 날 자기 외삼촌 라반에게 말을 합니다. 외삼촌, 저는 저희 가족들을 다 이끌고 저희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야곱이 늘 젊다고만 생각했는데 사실 그렇게 외삼촌에게 말하는 시점, 그러니까 라헬이 그 요셉까지 낳았던 그 시점으로 따지면 야곱의 나이는 90세가 조금 넘은 걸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 야곱도 결코 적은 나이가 아니죠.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처가살이하면서 가진 것이 없습니다. 가진 것은 오로지 가족이 늘었던 것뿐이죠. 그래서 이제 야곱이 조금 허탈한 겁니다. 아, 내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외삼촌 라반에게 말합니다. 그런데 라반은 화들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이 야곱을 통해서 라반의 재산이 증식이 됐습니다. 27절에 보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라반이 얘기하는 게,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 때문에 나에게 복을 주신 것이다. 네가 복덩어리다. 너와 네 자녀들이 열심히 우리 집 가축들을 돌봐서 내가 복받아서 부유해졌다. 그러니 떠나지 마라. 이제 마음이 급해진 거죠. 이제 그 양떼를 돌보고 짐승을 돌보는 전문가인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떠나가겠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놀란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에게 품삯을 이제 줄게. 그러면 안 되죠. 사실은 여기까지 오도록 그렇게 사람이 수고하고 애쓰는데 자기 딸 둘 내어준 걸로 그냥 그렇게 사람 이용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걸 기뻐하지 않습니다. 외삼촌 라반은 자기의 물질은 쌓아가면서 자기의 조카 가정 돌보는 것은 우습게 여긴 겁니다. 그냥 그 사람은 여기서 일하면 만족하고 사는 거지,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정도로 생각했던 거죠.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 이 야곱이 떠나려고 하니 화들짝 놀란 삼촌 이제야 품삯을 제대로 쳐주겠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때 야곱이 얘기합니다. 품삯 말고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말하는 것. 외삼촌에 있는 짐승 중에서 얼룩지거나 검거나 점이 있거나 하얀 짐승이 아닌 이런 짐승들은 저에게 주십시오. 왜냐하면 그 짐승은 수가 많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부분이 하얀 짐승입니다. 그러니까 점 있고 얼룩지고 이런 짐승들은 저에게 주면 제가 그걸 제 재산으로 받고 저는 그것만 키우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외삼촌이 제 재산 중에서 하얗고 깨끗한 짐승이 있으면 제가 도둑질한 걸로 여기고 외삼촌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 얘기를 들으니까 라반이 옳다거니 한 겁니다. 바보 아니야? 그 수가 얼마나 적은데. 그러면서 그래, 알겠어. 네가 말한 대로 그렇게 해줄게. 그리고 그 즉시 라반이 자기 아들들로 자기 짐승과 이 야곱의 짐승들을 구별을 시킵니다. 야곱은 얼마 안 되죠. 점 있는 것들, 얼룩 있는 것들, 이런 무늬 있는 것들 얼마 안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라반 지독합니다. 한 3일길 되는 거리에 야곱의 재산들이, 짐승들을 그쪽에 가서 키우게 만듭니다. 조금이라도 섞이지 못하게, 자기 짐승 가져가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야곱의 아들들이 3일길 떨어져 있는, 외삼촌 집에서 떨어져 있는 그곳에 가서 그 짐승 키우게 만듭니다. 그리고 야곱은 자기 외삼촌의 짐승을 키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 나는 놈 위에 기는 놈이 있다는 이런 표현들이 있죠. 야곱 만만치 않습니다. 야곱도 머리 쓰는 거라면 만만치 않은 사람인데 그 이유는 있습니다. 본인이 이 양을 키워보고 또 염소도 키워보고 하다 보니까 이 짐승들이 어떻게 하면 점이 생기는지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떤 방법이냐면 나무가 있습니다. 버드나무 37절, 버드나무, 살구나무, 신풍나무 이런 푸른 가지 가져다가 껍질 벗깁니다. 그러면 하얀 그 안에 속살이 나오죠. 그걸 물, 구유 있고 물통이 있는 그곳에 이렇게 세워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물먹으로 양이나 염소나 이 짐승들을 끌고 오죠. 그리고 그 물 먹는 자리에서 또 이 교배를 할 때가 있습니다. 이 교미를 하는 짐승들이 그 하얗게 벗겨진 그 나무 가지를 보게 되면, 그러면 그 짐승들은 나중에 아기가 태어나면, 새끼가 태어나면 점 있거나 검은색이거나 얼룩이 있는 것, 이런 것이라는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물 주러 갔을 때 교배하는 짐승들, 거기다가 특히 건강한 양이나 염소나 이런 짐승들만 그렇게 하얀 가지를 세워놓고, 연약한 짐승들이 물 먹고 교배할 때는 그거 보이지 않습니다. 연약한 것들은 하얀색만 내고, 강건한 것들은 점 있고 흠이 검은색이고 얼룩 있게 만들려고 했던 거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짐승들이 그렇게 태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 그리고 그 위에 보니까 야곱의 것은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되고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야곱이 자기의 머리의 방법대로 그렇게 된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너로 부유하게 해줄 거야. 그리고 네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줄 거야 라고 하는 당신의 약속을 지키는 것뿐입니다. 야곱은 자기가 머리 써서 부유해졌다고 생각한 겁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머리 써서, 여러분이 수고해서 여러분이 많은 것 얻었다고 여러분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어준 은혜가 많습니다. 아무리 수고해도 우리 손에 아무것도 남지 않을 때가 너무 많은 경험합니다. 애썼는데 오히려 도리어 아무것도 남지 않아 허탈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아무것도 없는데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또 풍성함을 경험할 때도 정말 많습니다. 우리의 모든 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노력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어떤 일 하지 않고 감이 떨어지기만을 입을 벌리고 있으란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한다는 것, 그게 시작이라는 것, 그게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걸 인정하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을 세워주겠다고 말씀하신 그것대로 이루어집니다. 야곱이 머리 쓰지 않아도 부유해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든 당신의 일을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머리 쓰지 않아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으로 여러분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함에만 머물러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열심을 넘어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수고해야 내가 머리 써야만 얻는 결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만나를 먹고 그 만나를 만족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